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나머지 살아가는 인생을 춤으로 살다가 춤으로 돌아가실 거 아니에요. 예? 그러면 우리 유튜브에서, 유튜브 상에서 최고로 나이도 젊고 최초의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한테 춤을 보급한 사람이에요.
아마 <laughs>
제일 호, 대한민국 댄스 일 호로 유튜브에서 정리가 돼서 일 호로 남을 거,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또 댄스를 추다 보면 한 가지 물어볼게요. 가사를 듣고 춥니까? 뭐를 춤을 이렇게 추는 게 많습니까?
저는 이제 가사도 가사지만 음악 그 리듬 하음 박스, 리듬 박스를 갖고 거기에 이제 바운스 타면서 전체적으로 다 이제
예. 역시 당신은 저기 그 당신이라고 그렇게 당신 우리 그런 말 많이 당신 까도남이는 역시 댄스꾼이야. 예.
아, <laughs>
바로 제가 그걸 듣고 싶었어. 그 리듬 박스, 리듬을 가지고 가사를 어울려줘서 추는 게 댄스라고 생각하는데 참 멋있고 댄스를 아시는 분이야. 요렇게 알고 있습니다.
아, 예.
그리고 까도남이 원장님 앞으로 건강하시고 설문도사와 행복한 댄스인이 돼서 세상 사람에게 모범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.
예. 아유, 예, 당연한, 예, 예.
예, 그래서 건강하시고요. 그 다음에 원, 투, 쓰리 프로 디지털 원, 투, 쓰리에서 여러분 열 시만 오전 열 시만 되면 오후 두 시까지 까도남이 댄스를 보급받고 싶으신 분은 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여러분 사랑해 주세요. 보시면은 아주 가냘프게 생겼어요. 예쁘장하니 가냘프게 생겼는데 이 사람이 인성도 좋아요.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춤으로 오늘날까지 살아왔어요. 한이 많아요. 지금 나는 눈물이 나. 이 댄스 때문에 얘랑 이 사람이 얘기하면서 눈물이 납니다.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 우리 춤추는 사람들을 서로 위로해주고 사랑해주세요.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천봉이었습니다.
아유.
예.